묵상하심으로 삼월 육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땅 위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 십자가에 달리사 우리 죄 사하셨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우리 예수 이름 앞에 절하고 모든 입이 주를 시네. 영광 중에 오실 주를 보리라 선포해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하나님. 이 땅 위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쳐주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 가운데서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 땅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안인 시몬이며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하나님의 보채 십자가에 달리사 우리 죄사하셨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우리 예수 이름 앞에 절하고 모든 입이 주를 시네. 영광 중에 오실 주를 보리라. 선포해 선포해 왕의 만세 존귀와 위엄 찬양. 아멘. 주의 우리 믿음으로 선포하시면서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의 우리 마지막으로 손 높이 들고 선포하시면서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 찬양해 왕의 왕 주 예수 호산나 다윗의.
율법에만 매여 있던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몰라보고 예수님의 행위를 주시했습니다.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자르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을 범하는 일을 했다고 문제를 제기하더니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손 마른 자, 즉 손이 마비된 사람을 고쳐주시는 것을 보시며 보면서 안식일 법을 어기는 예수님을 고발하고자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그들에게 물으십니다. 사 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그들은 잠잠합니다. 이미 그들의 마음은 완악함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지키는 안식일의 법에 벗어나기만 해봐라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손 마른 자를 치유해 주시자 바리새인들은 나가서 헤롯 당들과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의논합니다.
참 놀랍습니다. 헤롯 당은 바리새인들과 종교적 정치적 색깔이 다른 사람들이어서 평소에는 적대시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는 한 마음이 됩니다. 사단은 이렇게 예수님을 향해서 대적하는 일에는 서로 종교적 정치적 색깔이 달라서 평소에는 적대시하는 사람이라도 하나가 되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이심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마음과 같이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며 예수님의 사랑을 흘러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만 갇혀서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 안 됩니다. 주의 날은 선을 행하며 생명을 구하는 날입니다. 복음의 바른 뜻을 깨닫지 못한다면 완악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완악함은 예수님이 주인 되신 교회의 본질을 흐려놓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두렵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진 틀과 습관적인 걸음들을 고치며 오직 예수님이 주인 되신 교회가 교회의 지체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고 유대와 예루살렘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점차적으로 이루어 갑니다. 많은 이들이 이 일에 반응을 합니다. 그러나 마음이 완악해져 있는 사람들은 반응할 수 없습니다. 결국 그 마음, 완악해져 있는 마음, 그들의 본색이 드러나고 맙니다. 바리새인들은 겉으로는 거룩한 유대교인의 모습을 갖추었지만 결국 그들은 그들의 권위를 쫓아 살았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복음에 반응하기보다는 대적했습니다. 얼마나 무지한 일입니까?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예수님의 사역은 계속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과 사역을 함께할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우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때와 같이 지금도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다시 오실 그날까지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를 제자로 세우셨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의 일에 치우치다 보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을 뒷전에 둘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 일에는 나의 명예도 있고 권력도 있고 쾌락도 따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상 일은 하나님 앞에서 나를 완악하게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며 늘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기를 소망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사랑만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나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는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우리 한 목소리로 선포합시다. 나는 오늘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안개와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위하여 가시네. 나는 오늘 피어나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위하여 선포하시네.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나 오직 주의 것. 선포합시다. 나 오직, 나 오직, 나 오직 여전히 주의 것. 나 오직 나는 주의 것. 나는 여전히 나 오직, 나 오직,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주의 것. 할렐루야. 여전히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